삼백십삼 번 한번 봐봐. 자, 옳지 않은 거잖아. 그죠? 공집합은 무조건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이건 무조건 맞는 거지.
당연하죠.
그죠? 무조건 맞는 거고. 자, 일이 여기 있네, 일. 일은 B의 원소다. 그치? A에도 있지만 B 안에도 다 있잖아, 요 안에. 그지? 원소? 맞죠? 이게 원소니까 이거는. 삼은 원소인데 어디 있냐면 삼이 어디 있냐면 여기 있잖아. 삼은 A의 원소가 아니지. A 안 들어갔잖아. 이거 A 요 속에 있어야 되는데 원소가 아니다. 이거 맞는 거네. 안 들어가 있잖아. 이가 있는데 이건 집합으로 표현했잖아. A 속에 있네. 그죠? 맞아? 이건, 이건 집합이니까 집합과 집합 사이에 있는 기호니까 맞는 거죠. 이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. 근데 일, 삼은 어디 있냐면 일이 어디 있어? 일, 삼, 오. 얘는 다 어디에 있어? B에 있잖아. 그지? B 안에 다 들어있잖아. 그지? 그러면 부분집합인데 부분집합 아니랬으니까 얘가 틀렸네. 그죠? 얘가 맞는 거지. 답은 틀린 것이 오 번이죠. 이해됐어요? 음. 삼백십사 번도 봐요. N은 오 이하의 자연수죠. 그죠? 오 이하의 자연수는 일, 이, 삼, 사, 오 아니야? 뭐가? N이. 근데 여기는 X는 X들의 집합이잖아. 그지? N에다 일 집어넣어봐. X가 얼마야? 이죠? 이 집어넣으면. 불러. 삼 집어넣으면.
음, 팔십.
이걸 얘기하는 거야. 이게 A 집합이. 맞아요? 그럼 오가 A의 원소예요? 아니죠? 육은요? 원소가 아니에요? 육이 있는데? 아니죠? 원소인데 원소가 아니랬으니까 틀렸죠? 사하고 십은, 사하고 십은 부분집합 맞죠? 이거? 디귿이. 이, 사, 육, 팔 안에, 이, 사, 육, 팔 안에 A가 들어가? 거꾸로죠? 틀렸네. 그죠? 안 들어가죠? A에는 뭐 있어? 음, 십이 있는데 십이 여기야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. 그러니까 몇 번이에요? 디귿만 맞는 거예요. 삼백십오 번 봐요. 옳지 않은 거잖아요. 공집합, 요 원소로 돼 있네. 그죠? 어, 맞, 맞죠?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, 이거 무조건 맞죠? 일이 여기 있네. 원소. 맞죠? 요거, 요거 자체, 요거, 요 자체인데 원소인데, 이 집합기로 돼 있지만 원소인데 이걸로 돼 있으니까 틀렸네. 그죠? 이거 집합기로 돼 있지만 원소잖아. 그 안에 있는 거잖아. 이 자체가 원소잖아. 원소인데 이게 원소면 이걸 써야 되는데 잘못 썼잖아. 틀렸네. 공집합하고 얘가 원소인데 그 원소를 집합 안으로 폈으니까 집합과 집합 사이니까 이거 맞는 거죠. 그죠? 답이 몇 번이야? 사 번. 내가 다 해줬어. 자, 팔 번 봐요.
자, A하고 B가 있어요. 근데 A가 B 속에 다 들어간대, 안 들어간대?
들어가네.
A가 B에 다 들어간대 했죠?
예.
그 여기 일이 있는데 여기는 일이 없잖아.
예.
그럼 얘가 일이든지 얘가 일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?
예.
그럼 첫 번째 A제곱 플러스 이가 일이 되는 경우나 또는 A 플러스 일이 일이 되는 경우잖아. 그죠? 근데 이 경우에는 A제곱은 넘기니까 마이너스 일 되잖아. 그죠?
예.
네.
그럼 A는 뭐가 돼요?
플러스
플러스 마이너스 i가 되잖아요.
예.
근데 여기서 실수 L인데 이건 허수잖아.
예.
안 되죠.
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되네. 이건 안 되네. 그죠? 이건 안 되네. 그죠? 야, 얘는 A가 얼마예요? 영이 되잖아요. 그럼 얘가 영이면 여기다 A에다 영 대입해봐. 그럼 A라는 집합은 일하고 이가 되는 거지. A가 영이니까. 이게 영이니까. 자, 여기는요. B는 뭐가 돼요? 삼하고 영 대입하면 이하고 일하고 이렇게 되니까 일, 이, 삼이네.
삼, 이, 일.
그죠?
예.
그럼 A가 B의 부분집합 맞잖아. 그지?
네.
실수 A의 값은 영 맞네. 확인사살까지 한 거예요. 이해됐죠? 자, 구 번 봐요. A하고 B가 있어요. A하고 B가 같아요? 안 같아요?
같아요.
같아요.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있는데 여기 얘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네. 그지?
예.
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가 마이너스 이. 그리고 또 얘는 뭐가 돼야 돼?
삼.
얘는 삼 돼야 되겠네. 그럼 얘를 이쪽 넘겨서 풀어봐요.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는 영.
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는
인수분해 일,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. A가 얼마? 일 또는 이.
일 또는
여기 넘겨봐요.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삼은 영 맞아요?
마이너스 삼, 예.
일, 삼. 어디 마이너스 붙여요? 여기. 그럼 반대니까 얼마야? 일하고 마이너스 삼.
일,
자, A하고 B가 같으려면 A 값이 같은 게 뭐예요?
일.
일이죠. 그래서 뭐가 돼야 돼?
A는 일.
A가 일 돼야 쟤하고 얘하고 같은 거예요. 동시에 다 만족해야 되니까. 그럼 맞나요?
맞습니다.
그래서 A가 일이 됩니다. 해보세요.